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구운 망고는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대표적인 디저트 중 하나로 망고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구운 향이 어우러져 특별한 맛을 자아냅니다. 이 레시피는 처음 요리에 도전하는 사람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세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재료 선택. 구운 망고를 만들기 위해 다음 재료를 준비합니다. 신선한 망고 4개, 갈색 설탕 100g, 버터 50g 녹인 상태, 레몬 주스 2큰술, 계피가루 1작은술, 바닐라 추출물 1작은술, 코코넛 플레이크 50g. 선택사항. 망고는 잘 익고 단단한 것으로 고르세요. 너무 무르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재료 손질법. 1. 망고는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후 반으로 잘라둡니다. 2. 갈색 설탕과 계피가루를 함께 섞어둡니다. 3. 버터는 전자레인지에 10초씩 돌려가며 녹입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조리기구. 구운 망고를 만들기 위해 다음 조리기구를 준비합니다. 베이킹 트레이, 실리콘 브러쉬, 작은 볼, 주걱, 오븐. 조리기구 사용법. 1. 베이킹 트레이 망고를 구울 때 사용합니다. 2. 실리콘 브러쉬 녹인 버터를 망고에 바를 때 사용합니다. 3. 작은 볼 설탕과 계피가루를 섞을 때 사용합니다. 4. 주걱 재료를 섞고 바를 때 사용합니다. 5. 오븐 망고를 구울 때 사용합니다. 구운 망고 요리 단계. 1단계 오븐 예열. 오븐을 180도로 예열해주세요. 망고를 구울 때 적절한 온도로 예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단계 망고 준비. 베이킹 트레이에 유산지를 깔고 준비한 망고를 나란히 올립니다. 망고 위에 녹인 버터를 실리콘 브러쉬로 고르게 발라줍니다. 3단계 설탕과 계피 뿌리기. 작은 볼에 섞어둔 갈색 설탕과 계피 가루를 망고 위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레몬 주스와 바닐라 추출물도 망고 위에 고르게 뿌려줍니다. 4단계 망고 굽기. 망고를 예열된 오븐에 넣고 20분 동안 구워줍니다. 중간에 망고가 골고루 익도록 한번 뒤집어줍니다. 망고가 노릇노릇해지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구워주세요. 5단계 코코넛 플레이크 추가. 망고가 거의 다 구워질 때쯤 선택사항으로 코코넛 플레이크를 망고 위에 뿌려줍니다. 코코넛 플레이크는 망고와 함께 5분 정도 더 구워서 고소한 맛을 더합니다. 요리 시 꿀팁 및 주의사항. 꿀팁 1. 망고를 자를 때 너무 얇지 않게 잘라주세요. 두꺼운 조각이 더 촉촉하고 맛있습니다.
2. 갈색 설탕 대신 흑설탕을 사용하면 더 깊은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3. 코코넛 플레이크 대신 아몬드 슬라이스를 뿌려도 좋습니다. 주의사항. 1. 망고를 굽는 동안 오븐 문을 자주 열지 마세요. 온도가 떨어지면 고르게 익지 않을 수 있습니다. 2. 망고가 탈 수 있으니 굽는 시간을 잘 조절하세요. 3. 오븐에서 망고를 꺼낼 때는 뜨거운 장갑을 사용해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마이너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포스팅에서 계속됩니다. 전 세계의 맛을 내 주방으로 한 번의 클릭으로 새로운 문화의 요리를 경험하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